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레니입니다. Hi. 어, 일단 보시다시피 오늘 영상은 영어 배우기 꿀팁 세 개입니다. 어, 그니까 영어 배울 때는 어떻게 쉽게 배울 수 있냐. 어, 제가 한국어 배웠을 때 이 세 개 가지고 어, 삼 년 만에 어, 한국어 배웠고, 어, 한국 가서도 뭐 삼 년 있었는데 계속 꾸준히 배우면서 이 세 개 잊지 않고 어, 배웠으니까 어, 제가 이 영상 만들고 싶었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꿀팁, 제가 한국어 배웠을 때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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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한테 항상 말하는 꿀팁인데, 언어 배울 때 뭐 영어나 한국어, 일어, 독일어 뭐 아무 배웠을 때는 재밌게 배워야 돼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언어 배우고 싶으면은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사귀어야 돼요. 이렇게 뭐 사귀면은 또 빨리 배울 수 있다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왜 있냐? 왜 있을까? 재미니까. 재밌잖아요. 뭐 연애할 때는 재밌고 계속 뭐 다른 사람의 하나하나 배우는 게 좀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서도 그 사람의 언어 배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밌게 배우니까 또 빨리 느는 거, 느는 거죠. 그래서 사람 사귀어야 된다고, 그렇게 빨리 늘 수 있다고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루트가 재밌으니까 이렇게 빨리 배우는 거죠. 뭐 다른 example 주자면은 어 제가 방탄소년단 좋아하잖아요. 방탄소년단 좋아하는 단톡방 있어요. 제가 단톡방에서 친구들이랑 다른 방 팠는데 그 주제는 방탄소년단 영어로 배우기. 그러니까 방탄 얘기는 영어만 이렇게 하는 거죠. 오케이? 일단 꿀팁 넘버원, 재밌게 배우세요. 재밌게 배워야 더 빨리 늘 수 있고 또 빨리 배울 수 있어요. 꿀팁 넘버 투, 단어. 단어 노트 이렇게 하나 가지고 영어 단어 볼 때는 그, 아, 이거 한국어로 뭘까? 단어 하나하나 꾸준히 써놓고 배우세요. 노트 쓰면은 나중에 어느 정도 내가 이, 이만큼 배웠다, 이렇게 약간 조금 기분 up 되죠? 그러니까 노트 쓰세요. 이거 꿀팁 넘버 투. 자, 꿀팁 넘버 쓰리. 이거는 발음. 발음 어떻게 더 좋아질 수 있냐. 배우고 싶은 분들 이 꿀팁 넘버 쓰리는 되게 중요하죠. 되게 간단해요. 따라 말하기.
따라 말하기. 진짜 따라 말하기는 진짜 중요해요. 제가 한국어 배웠을 때는 드라마 볼 때 중간에 멈추고 앞에 내용은 따라 말했어요. 예를 들어 제가 꽃보다 남자 한 최소 다섯 번 봤어요. 어, 금잔디 뭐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제가 딱 멈추고 그 앞에 있었던 문장이나 뭐 이런 거 다 따라 말했어요. 따라 말하고 레코딩도 했어요. 그냥 따라 말하면 안 되죠. 왜냐면 그게 제가 말했던 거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녹음했죠. 녹음하고 뭐 녹음하고 다시 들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죠. 자, 오늘 영어 배우기 꿀팁 세 개 말했어요. 그 꿀팁 넘버 원, 재밌게 배워야 돼요. 재밌게. 꿀팁 이, 노트 써봐요. 단어, 문장 다 뭐 어려운 단어, 뭐 어, 영어 단어 길잖아요. 그런 거 다 써봐요. 그리고 꿀팁 넘버 쓰리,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미드, 영화, 미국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나 예능이나 뭐 이런 거 다 볼 때는 멈추고 따라 말하세요. 그리고 따라 말하기 할 때는 녹음하세요. 녹음하고 자기 하는 발음 다시 들려야 돼요. 들리고 고치고 이렇게 배워가세요. 알겠죠? 공부 열심히 하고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빠바이.